성공적인 사람들은 항상 기회를 찾고 실패한 사람들은 항상 핑계를 찾는다. 말을 통해 다른 사람들을 확신시키면 그것이 가장 중요한 스킬 중 하나이다. 다른 사람들에게 관심을 갖고 그들이 어떻게 느끼는지를 이해하는 것은 대화에서 중요한 부분이다. 당신이 하고 싶은 말보다 상대방이 듣고 싶어 하는 말을 하라. 우리가 누구에게든 가장 필요한 말은 그 사람의 이름이다. 좋은 인상을 남기고 싶다면 다른 사람에게 진심으로 관심을 보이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하라. 자기 자신을 개선하는 것은 가장 효과적인 투자이다. 당신이 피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그것을 받아들이고 피해간다. 비판하는 시간에는 자신의 실수가 아니라 상대방의 우화를 찾아내라. 불만을 표현할 때는 이유 대신 이익을 강조하라. 남을 설득하고자 할 때 그들에게 자신이 원하는 것을 이루면 상대방도 이익을 얻을 것이라고 설명하라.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를 때 용기를 내어 그것을 실천해라. 자기 자신을 변화시키는 것은 세상을 변화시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다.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라. 성공의 비결 중 하나는 당신이 하는 일에 열정을 가지는 것이다. 가장 좋은 방법으로 인간관계를 개선하려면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세계를 바라보라. 고통은 성장의 씨앗이다. 당신이 가진 두 손으로 더 많은 것을 만들어내기 전에 당신이 현재 가진 한 손으로 최대한의 일을 해보아라. 두려움이 사라지기 전까지 당신은 그 두려움을 딛고 나아갈 수 있는 것이 아니다. 성공한 사람들은 실패를 극복하고 그 경험을 통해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간다. 매일매일 조금씩 나아가라. 그러면 삼백육십오 일 후에는 삼백육십오 배의 진보를 이룰 것이다.